예, 조금 전에 뭐 역카드에 대해서 또 문의가 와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카드가 있는데 이제 카드를 이렇게 뒤집었을 때 제 입장에서 이제 정카드입니다. 이렇게 이런 걸 이제 역카드라고 부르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정카드, 역카드를 쓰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역카드를 안 쓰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역카드를 안 쓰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서 타로를 배웠거나 나름대로 타로를 익혀서 사용하는 분 중에서 정카드만 쓰고 역카드를 안 쓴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역카드가 따로 있나요? 아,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손님이 뒤집었을 때 이걸 만약에 정카드라고 한다면 이 정카드와 반대쪽으로 이렇게 뒤집히는 거, 이걸 역카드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럼 카드를 좀 뭐 똑바로 이렇게 뭐 배열해 놓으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점이라는 거는 이렇게 랜덤 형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막 섞어놔야지 되는 거지 인위적으로 배열을 한다면 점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뭐 정카드 역카드에서 역카드만 뭐 안 써도 되냐, 정카드만 해도 되냐고 물어보면 저는 그냥 정카드만 쓰세요 하고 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정카드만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해주죠. 왜냐하면 익숙하지 않은 거를 뭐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역카드라는 것은 그러면은 선생님은 사용합니까? 저는 잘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요런 카드가 있습니다. 뭐 요렇게 나왔을 때 오빠가 이제 사랑하나요? 그러면 사랑하는 거죠. 어떤 사랑하는 뭐 이렇게 감정이 풍부하게 나와 있는 카드입니다. 근데 이게 만약 역카드로 나왔다 그러면 예, 오빠는 날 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근데 단순히 사랑하지 않느냐 그런 뜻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요런 거 이렇게 하면 사랑하지 않는다인데 뭐 이런 것도 이제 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카드죠. 그런데 요 카드, 정카드의 역카드랑 처음부터 나쁜 카드의 차이점 뭐냐면 이 카드는 오빠가 날 처음부터 안 좋아했다는 뜻이에요. 처음부터 안 좋아했다는 뜻인데 요 역카드로 하면 뭐예요? 나를 좋아하다가 좀 삐졌다. 좋아하다가 멀어졌다. 첫인상을 나를 좋아했었는데 좀 지금은 애정이 식었다 이런 뜻이에요. 물론 뭐 나쁜 카드의 역카드도 있겠죠. 이렇게 하면 뭐예요? 첫인상이 안 좋았는데 뭐 날 더 좋아한다 이런 뜻이 되고, 또 역카드는 또 나쁜 게 더 나빠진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 아주 안 좋아진다, 아주 널 싫어한다 이런 뜻도 되거든요. 그거를 잡아내는데 이게 조금 이렇게 감각이 좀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뭐 좀 역카드 쓰는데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정카드만 쓰세요 하고 말을 해줍니다. 근데 점이라는 거는 타로는 정말 이렇게 확률이 아니라, 점이라는 건 확률이 아니라 이거 좀 하늘과 통하는, 신과 통하는 거기 때문에 신이 그 사람이 쓰는 관법에 따라서 딱딱 답을 줍니다.
자, 요거는 이제 동양타로입니다. 동양타로인데 요게 정카드, 정카드, 역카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빠가 저를 사랑하나요? 그러면 사랑합니다 이런 거죠. 근데 오빠 근면 성실하고 되게 좋은 분이다. 이건 오빠가 날 사랑하나요? 그러면 사랑하지 않는다. 오빠가 지금 뭐 연애나 사랑하는 거에 좀 어려운 상황이다. 그거에 집중하기 어렵다. 상황이 어렵다 이런 뜻이죠. 근데 요거 역카드는 뭐냐면 요 정카드는 정말 좋은 카드입니다. 오빠가 날 사랑한다, 함께한다, 끝까지 간다, 결혼까지 생각했다, 뭐 이런 거죠. 근데 그거 역카드입니다. 역카드는 뭐냐면 오빠가 날 사랑하지 않는다. 처음에 날 사랑했던 마음이 이제 바뀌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역카드는 있습니다. 있는데 쓰는 사람이 뭐 어떤 선입관이나 또는 뭐 예전에 배운 선생에서 나는 정카드만 배웠다, 나는 뭐 정카드만 쓴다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하지만 뭐 저는 역카드 쓸 수 있는데 그럼 역카드 쓰셔도 됩니다. 뭐가 더 잘 맞느냐 그런 문제는 아니고요. 정카드만 쓰셔도 이게 타로의 에너지, 타로의 신은 딱딱딱 그 상황에 맞게 답을 줍니다. 그렇지만 또 그러면 역카드를 쓰면은 뭐 어떤가요? 그러면 또 이제 정카드와는 다르게 예를 들어서 좋아하다가 좀 멀어졌다 요런 거 같은 거 또 잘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어떤 역카드의 장점도 있지만 전화를 해서 뭐 역카드가 좀 어려워요, 다른 데서는 정카드만 배웠어요, 유니 배울 때 정카드만 배웠어요, 이런 분들에게는 그러면 정카드만 쓰세요. 동양 타로도 뭐 정카드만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게 좀 자기가 익숙하지 않은 걸, 잘 안 되는 걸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럴 때는 또 정카드만 쓰셔도 된다. 자, 오늘 뭐 정카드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도 있다고요? 어머, 이거는 이렇게 동양 타로인데요. 예, 정말 한국형 타로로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살아가는 거, 우리 일상생활을 담고 있어요. 교통사고 나신 분이 딱딱 뽑은 거고요. 또 이렇게 애기 나신 분이 뽑은 거고, 임신하신 분이 뽑은 거고, 정말 여름에 놀러 가기로 했다는 사람이 뽑은 거고, 그 상황에 맞게 딱딱딱 나옵니다. 이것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뭐 이렇게 유니타로보다는 또 새로운 맛을 줄 거고요. 요거는 이제 도깨비신입니다. 치우천왕이라 그랬는데 이제 귀면화라 그러죠. 예, 정말 좋은 카드입니다. 뭐 물론 유니타로 정말 좋은 카드인데 훨씬 더 한국적이고 좋은 카드니까 여러 선생님들 사용해 보시고요. 010-4277-1922 또는 031-423-1691로 연락 주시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양타로 정말 좋습니다. 자, 역카드 안 쓰셔도 되고요. 정카드만 해도 되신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